지금 영상으로 보고 있는 아파트는 원주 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스카이의 현장입니다. 원주시 반곡동 천팔백삼십삼 번지에 건축되고 있는 원주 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스카이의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입니다. 지하 이 층에서부터 지상 최대 삼십구 층 세 개 동 규모이며 총 세대수는 삼백팔십육 세대입니다. 구호 타입 칠십일 세대, 백십오 에이 타입 이백십 세대, B타입 백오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총 주차대수는 구백삼십삼 대입니다. 유승한내들 더스카이는 원주혁신도시의 마지막 아파트로 아파트 전면으로는 원주천을 접하고 있는 등 차별화된 주거 경관과 아름다운 자연 풍경이 확보되는 아파트입니다. 인접한 위치에는 대형마트 홈플러스가 있어서 생활 편의도가 높은 곳입니다. 또한 원주 전 지역으로 연결되는 자동차